후에 꼭 이벤트 많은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많은 분들이 드릴 예정이니까 1인당 1kg밖에 구매할 수 없으니까요. 그 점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다른 것도 많은 먹거리가 있으니까 우리 또 저희 직원분들께서 저희가 요렇게 하나씩 전단지를 나눠드릴 테니까 하나씩 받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하나. 자, 갑니다. 지면 없어요. 가위바위보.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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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좋아요. 자, 가위. 아무거나 내야 돼. 가위바위보. 탈락! 가위바위보. 좋아, 좋아, 좋아. 졌어요. 야, 계속 묵내고 있는데 찌르는 사람 뭐예요, 지금? 갑니다. 가위바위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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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다시 없으니까 법에 걸려요. 법에 걸려요, 이게. 자, 갑니다. 갑니다. 가위바위보. 오케이, 탈락. 아, 졌으니까 안 돼요. 가위바위보. 안 돼요. 자, 갑니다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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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아, 또 갑니다. 가위바위보. 아버지 멋있어요. 우리 아이들은 이런 잘생긴 애들 예쁜 아버지를 이렇게.